호남 고속철도 개통 이후 모니터링한 결과 케이티엑스 이용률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 고속버스 이용률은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외 디자인 관계자 등 사십 개국 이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세계 최대 규모로 치러진 이천십오 국제디자인총회가 폐막했습니다. 광주시가 우기로 일시정지한 광주천 두물머리 주변 하상 여과시설 설치 공사를 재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호남 고속철도 개통 육 개월을 맞아 광주 송정역 이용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케이티엑스 이용률은 증가하고 고속버스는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광주 송정역 이용자 삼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케이티엑스 이용객 증가 원인으로는 시간이 적게 걸려서와 이용이 편리해서라는 응답이 육십 퍼센트로 높게 조사됐고, 고속철도 개통 이전 장거리 방문 시 주로 이용하던 고속 시외버스 이용 비율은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반면 케이티엑스 이용 비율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당초 수도권의 빨대 효과를 우려했으나 이번 조사 결과 교육, 문화활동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고 의료, 쇼핑의 경우 응답자 약 이십일 퍼센트가 경험이 있다고 응답해 케이티엑스 개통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눈에 띄는 빨대 효과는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천십오 국제디자인총회가 지난 이십일일 도시 디자인 서밋과 폐회식을 열고 미래 디자인의 변화와 방향을 모색하는 창조적인 디자인 융합의 장으로서 삼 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총회는 국내외 디자인 관계자 등 사십 개국 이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세계 최대 규모로 치러졌으며 참가자들은 세계 디자인계 최고 권위의 석학 예순여 명에서부터 영향력 있는 국내외 스물두 개 주요 디자인 단체, 신진 디자이너와 학생까지 다양했습니다. 특히 도시 디자인 서밋에서는 국경을 초월한 문제들에 대해 체계적인 솔루션을 만들어 정부의 공공정책을 움직일 디자인 커뮤니티 supranational 기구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광주시가 지난 유월부터 구월까지 우기로 일시정지한 광주천 두물머리 주변 하상 여과시설 설치 공사를 재개했습니다. 이번 공사는 광주천의 지류인 서방천의 하천 기능을 회복하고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 유지 용수를 추가 공급하는 생태하천 복원사업의 일환으로 광주시는 지난해 칠월부터 현재까지 광주천에서 신안교 인근 서방천까지 송수 관로를 설치했으며 이달부터 잔여 공정인 하상 여과시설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공사 기간에는 광주천 두물머리 주변인 임동 한국아델리움 앞 고수부지에 자전거도로 삼백여 미터 구간과 체육시설 등을 임시 이설하고 임시 수로를 설치해 광주천 물을 우회토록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중소기업 육성기금 특별회계 설치 및 운영 조례에 따라 이천십오 년도 수출진흥자금을 융자 지원합니다. 대상 사업은 해외 규격 인증 획득, 디자인 개발, 기타 수출 관련 사업 등이며 관내에 본사 및 사업장을 두고 있는 중소제조업체는 신청 가능하며 오는 시월 삼십일까지 광주시 기업육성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남도 관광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고 남도의 숨겨진 관광자원을 발굴하기 위해 제일 회 남도관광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는 여행상품 구성과 관광자원 발굴 부문으로 나눠 실시하며 광주만의 또는 광주와 인접지역의 관광자원을 연계하는 당일, 일박 이일, 이박 삼일 관광상품과 참신하고 실현 가능한 관광 아이디어 총 예순일곱 개 작품입니다. 신청은 오는 시월 삼십일까지 광주시 관광진흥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국민들의 자전거 안전의식을 높이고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자전거 사랑 자전거 안전 사진 및 유씨씨를 공모합니다. 즐거운 자전거 생활 및 여행, 아름다운 자전거길, 안전한 자전거 타기 등을 주제로 한 사진과 유씨씨 부문으로 나눠 실시하며 신청은 오는 시월 삼십일까지 자전거 행복 나눔 누리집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